아, 예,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뭐 조용하게 멍 때리실 분들 어, 좋겠네요. 보니까 너무 좋고 너무 깔끔합니다. 여기가 예, 깔끔하고 공간이 여유 있는 공간도 지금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 실내 공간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상호 다라레입니다. 다라, 가나 다라 할 때 다라레. 예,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메뉴가 이런 거, 메뉴가 이런 거. 예, 메뉴 오늘 많이 팔렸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벽에는 보니까 또 이런 거. 예, 벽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벽에. 벽에 붙어 있고요. 깔끔하고요. 조용합니다. 예, 깔끔하고 조용하고, 너무 조용한 곳이 여기. 조용하고, 무슨 중요한, 예, 그런, 어, 무슨 중요한 그런 이야기 하실 분 계시면 여기에 와서 한번 시간을 보내시는 것도 매우 괜찮을 것으로, 어, 예, 갈매기 소식이 추천합니다. 매우 조용한 곳입니다. 요 부산항이 바라다 보입니다. 부산 바다가 바로 보입니다. 보시면 예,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정말 정말 조용, 공기가 맑고 조용한 곳입니다. 어, 갈매기 소식이 추천드립니다. 어, 요것으로서 동영상을 마치고 전화가 필요하시면 내비에서 다라레, 다라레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